알붕사 천 평에 한 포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포가 일 킬로그램인가요?
그래도 칠십오 일, 팔십 일이면 어느 정도 속을 채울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구십 일까지 가면 좋은 거고 그냥 일반적인 거긴 한데,
네. 네, 네. 네, 네. 아, 오 밀리미터는 근데 조금 <laughs> 내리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대남 드립니다.
네, 이번에도 배추 시간이고요. 배추 저번 시간에 저희가 석회 얘기하다가 막 석회 엽면 시비까지 가고 결국에 과면 시비 갔다가 이거는 바닷물 농법입니다 하고 끝났어요.
맞아요. 과면 시비 가고. <laughs> 예예예 예.
근데 이번 시간에는 조금 정신 똑바로 부여잡고 이번에는 붕사.
네네네네네. 네. 아, 네네네네네. 용, 용욱님이 진행을 해주세요.
네. 아, 배추도사가 있으니까.
제, 예, 배추도, 왜냐면 제가 하게 되면 자꾸 쓸데없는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꾸 구독자분들이 뭐라고 하셔요. 그러니까 배추도사님이, 전 무, 무편에, 무도사니까 무편에서 좀 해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배추 밭을 만들 때 석회 말고도 진짜 많이 쓰시는 게 붕사가 있습니다.
음,
붕사 같은 경우를 정말 많이 쓰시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거는 똑같은 생각이실 것 같아요. 붕소가 정말 중요해서 주신다기보다도 붕소를 줬을 때 좀 칼슘의 역할을 도와줄 수 있다는 걸 많이 알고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붕소를 좀 많이 처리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십자화과가 좀 붕소 요구도가 좀 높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 그 말씀 드리려고 했습니다.
네.
십자화과 중에, 십자화과는 대부분 그 미량요소 중에 철 제외하고 붕소 요구도가 제일 높습니다.
네.
나머지 작물들은 붕소보다는 그래도 아연망간 쪽이 조금 더 요구도가 높은데, 십자화과는 철 다음에 이 등이 붕소다.
네.
어, 그 다음이 아연망간이다. 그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그냥 바로 이거는 꿀팁을 바로 드리죠.
네.
붕소 얼마나 써야 됩니까?
붕, 알붕사 천 평에 한 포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붕사. 네. 한 포가 일 킬로그램인가요?
일 킬로그램 쓰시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어, 진짜 바로 이거는 꿀팁 바로 나왔습니다. 천 평 기준으로 알붕사 일 킬로그램 뿌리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일 킬로그램 뿌리기 되게 힘들긴 합니다.
예. 힘들죠?
그치만 이게 붕소가 자체가 되게 많이 들어가면 또 피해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붕소가 개와 품, 아, 뭐, 배추는 상관없긴 하지만, 어쨌건 생식생장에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세포벽의 내구성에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는데, 이게 과잉으로 들어가면은, 그 미량 요소들 다, 그러니까 모든 양분들이 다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미량 요소 과잉 증상 중에 제일 눈에 두드러지게 보이는 게 붕소예요.
아, 맞아요. 네.
어, 그러니까 붕소는 진짜 과잉으로 쓸 바에는 안 쓰는 게 낫다 싶을 정도로 과잉에 주의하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붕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 평 기준으로 일 킬로그램 뿌리시긴 힘들겠지만 그렇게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네.
붕사예요. 붕산 아니고, 어, 붕사.
알, 알붕사. 네.
어.
알붕사는 그렇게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농가분들이 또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 이제
구독 부탁드립니다.
농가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나뭇잎이 떨어집니다. 네.
<laughs> 그 어떻게 하면 모종을 좀 안 죽이고 잘 정식할 수 있겠냐 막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추는 혼행성 작물입니다. 좀 늦게 심으시는 게 맞습니다 라고 말씀드리지만 돈을 버셔야 되는 입장에서는 사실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더 빨리.
이게 가을, 이게 가을 배추 생육을 며칠 정도 보면 될까요? 정식하고선.
어, 이게 보통 구월 초로 보잖아요. 저희가 정식하는 거를. 뭐 지역마다 조금씩 편차가 있습니다만, 네, 구월 초로 본다고 하면은 뽑으시는 게 보통 십일월 중순 아니면 십이월 초 요 정도로 보시니까,
저희가 생각해도 그런 게, 저는 근데 그거보다 좀 짧게 봐요. 육십 일은 너무 짧고, 육십 일은 너무 짧고, 웬만하게 좀, 그러니까 배추가 결구되고 나서 속이 막 타면 단단해지잖아요, 진짜 막.
아, 육십 일은 아니셨죠. 예. 그렇죠.
막 진짜 그걸로 누구 진짜 뒤통수 까더라도 진짜 이거는 큰일 날 수 있을 정도로, 원래 맨 처음에 결구되기 전에 배추는, 배추 밭에 가서 직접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결구되기 전에 배추는 세-, 되게 말랑말랑해요.
아유, 맞아요, 맞아요.
애기들 머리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결구가 되고 속이 차면 진짜 단단해지잖아요.
<laughs>
그죠?
맞아요.
육십 일 키우는 배추는 사실 속을 단단하게 만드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농가마다 조금 다르고 기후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도 칠십오 일, 팔십 일이면 어느 정도 속을 채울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구십 일까지 가면 좋은 거고 그냥 일반적인 거긴 한데 칠십오 일, 팔십으로도 웬만큼 출하가 가능한 형태의 상품성을 갖출 수 있는 단단하고 무거운 배추를 생산할 수 있다라고 본다는 거죠.
네. 네네. 네네.
그런 거 생각을 하면은 배추를 굳이 빨리 심을 필요가 없어요. 배추가 정식기에 죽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너무 고온기에 배추를 심었기 때문입니다.
아,
이게, 아, 나는 그래도 빨리 김장하고 우리 손주들 먹여야 되고 아들, 딸들 먹여야 되니까 빨리 이렇게 해야지, 고춧가루도 국내산으로 잘 빻아야지, 이 생각을 하셔가지고 막 팔월 말, 막 구월 초 이럴 때 그냥 매뉴얼대로 심으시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물론 그때 심으셔야 돼.
네네네.
심으시는 게 맞아.
네.
잡기가 맞는데 지금 기후가 많이 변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때 작년만 생각해 보세요. 구월 초에 덥습니다.
와, 진짜 더웠죠.
저 그때 나시 입고 다녔어요.
네. 그때 추석, 한참 추석이었는데도 반팔 반바지를 입었어요.
네. 추석에도 잠바를 못 입었어요.
무조건. 네.
그런 바뀌는 기상 패턴에 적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배추를 정식할 때 저온 한 이십 도 내외가 되겠죠.
네.
그 정도 저온이 나오는 기간에 정식해주는 게 좋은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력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정식의 저온을 따라가는 게 맞는 거죠. 물론 뭐 크게 배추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거의 원칙을 지키셔서 하시는 게 쉽진 않겠지만 웬만하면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그거 외에 그냥 이제 본인들 드실 거 하시거나 좀 작은 형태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모종을 살리기 위해서는 오히려 늦게 심는 것도 한번 좀 고려를 해보셔라 라는 겁니다.
네. 맞아요. 예.
예, 예, 예.
차라리 좀 찬바람 불 때, 예, 그때 심으시는 게, 이게 내, 내가 먹을 거하고 조금 텃밭 하는 거 정도면은 그렇게까지 또 가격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늦게 심는 게, 예, 좋을 것 같고, 대농가분들께서는 좀 고온에 조금 좋을 수 있는 품종을 또 알고 계시니까 저희가 여기서 뭐 품종 얘기를 하는 건 좀 알맞진 않은 것 같아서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 알잖아요. 추천 안 하는 거. 예.
고온에 좀 유리한 품종들이 분명히 소-, 한간에 이제 소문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그런 좀 모종들을 좀 사용하시는 걸 좀 많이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근데 그런 거는 또 되게 쉽게 알아보실 수 있는 게 그냥 농약방이라든가 농협만 가시더라도 종자들 카탈로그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그거 보시면은 뭐 이게 뭐 어떻게 뭐 어떤 게 이제 고온에 강한지 뭐 내한성이 강한지 뭐 역병에 강한지 뭐에 강한지 아니면 잎이 무슨 색깔인지 다 이렇게 종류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그거 한번 좀 참고를 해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고, 첫 번째, 첫 번째, 그러니까 배추의 모종을 제대로 활착시키는 방법이 제일 중요한 거.
맞아요.
저는 고온을 피해라라는 게 어쨌건 제일 실질적인 팁인 것 같고, 두 번째 팁이 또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결국에는 저는 배추는 물이 키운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죠. 저도 이 말 하고 싶었는데 이게 벌써 나오나요?
뭐 그냥 물 많이 줘라라고 끝내기고 다시 동어 반복이 또 이제 그 결국에도 얘기 드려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사실 배추는 누가 뭐라고 해도 엽채류입니다.
네. 아, 그렇죠.
예.
엽채류죠.
뭐 십자가가 어떻고 무슨 브라시카가 어떻고 간에 이건 그냥 잎작물이에요.
그렇죠.
잎을 따먹는 애들은 대부분의 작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무조건 물로 크는 겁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물 잘 주면 잘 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물을 잘, 물을 특히나 다량의 물을 잘 줘야 되는 시기가 어느 정도 좀 정해져 있고, 그럼 우리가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긴 한데, 저는 물이 정말로 잘 들어가야 되는 제일 중요한 시기는 결국이라고 보고, 두 번째로 중요한 시기는 활착기라고 봐요.
네. 어, 저도.
구독 부탁드려요.
저도 요거는 무조건 동의하는 게, 무조건 그 심으실 때 대농가분들도 그렇고 아마 소농 뭐 텃밭 모두가 그러실 겁니다. 이게 심기 전에 거기다가 아예 물을 뿌려요. 그 구멍에다가.
음, 알아요.
아시잖아요. 구멍에다 물 뿌리고 심고 쿨러 돌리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물을 정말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결국이 막 이럴 때도 많이 주라고 하지만 이 모종을 살릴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물을 많이 주는 거, 물을 자주 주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아, 나는 사토가 아니야. 나는 양토야. 나는 식토야. 나는 식질 양토야. 물 많이 주면 큰일 나. 하시는 분들도 많이 주셔야 돼요.
네. 아, 그렇죠. 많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진짜 활착기에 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 그거 감 잡으려고 한번 얘기했었던 것 중에 그거 있었잖아요.
맞아요.
비 일 밀리미터 내리면 티도 안 나요.
아, 그쵸.
티도 안 나요, 티도. 근데 이게 삼백 평 기준으로 일 톤 들어간 거라니까요.
맞아요.
일 밀리미터가 뭐야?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도 잘 티 안 날걸요? 오 밀리미터면 저는 쌍남자니까 우산도 안 씁니다.
아, 오 밀리미터는 근데 조금 <laughs> 내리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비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산성비 내리면 항상 잘 우산 쓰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밭일 하실 때 항상 선크림 잘 바르셔야 돼요. 요거 제가 좀 확실하게 보증 드릴 수 있습니다.
선크림은 잘 바르시던데, 아, 그래요?
선크림 요새 또 잘 안 발라요. 더워가지고.
아, 근데, 아, 요즘에 피부가 많이 좋아졌었는데, 예, 예.
예. 아니, 선크림 좀, 또, 또 좀 망가지고 있죠. 안 바르니까 또.
이게 여기, 여기가 딱 빨개지시네, 또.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오 밀리미터는 삼백 평 기준으로 오 톤, 삼천 평 기준으로 오십 톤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많은 양의 물을 줘야지 비의 양을 맞출 수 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흠뻑 적셨어요 라는 수준이 흠뻑 적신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토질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저는 활착기에는, 정식기에는 자주 줘가지고 최종적으로 줘야 되는 물의 양을 하루 기준으로 평당 그래도 한 십오, 이십 리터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당 십오에서 이십 리터.
예, 예.
와, 꽤나 많이 주긴 하네, 진짜.
많은 양이에요.
네.
적은 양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한 번 줄 때 십오에서 이십 리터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나눠서 줄지언정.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양의 물이 들어가야지 제대로 활착이 되고 배추 모종이 죽지 않는다.
네.
네, 정리해 주시죠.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배추 모종을 잘 활착시키고 잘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거는 온도 부분 말씀드렸었습니다. 고온에서는 웬만하면 이 친구들이 많이 힘들어하니까 고온을 피해서 심는 거를 감안을 해주시고, 아니면은 고온에서도 좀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품종들은 그 농협에 가시면 카탈로그 다 있잖아요. 아시잖아요. 그거 잘 보셔가지고 선택해 보시는 거 추천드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물 주는 거에 대해서도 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심기 전에도 물을 주셔야 되고요. 심고 나서도 쿨러를 돌리셔야 되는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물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까지 줘야 되냐, 평당 십에서 십오 리터까지도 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자기 면적에 따라서 어느 정도 주셔야 되는지 가만히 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배추 같은 경우에 뭐 활착기, 그 다음에 뭐 결구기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특히나 저희가 초반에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활착기에도 물을 굉장히 많이 주셔야 된다는 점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배추는 엽채류다.
네.
요거 꼭 기억하시면 상추 키우듯이 키워야 되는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상추 물 많이 주잖아요.
네.
배추도 물 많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네.
예.
아우, 그러면은 여기까지 정리하면 저희 한 배추 한 여덟 편, 아홉 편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배추를 한번 꿀 좀 빨아봅시다.
<laughs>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어, 그러면 배추 어, 모종 키우는 거.
모종 키우는 거. 어.
네, 모종 키우는 거 한번 얘기해 보시죠.
순서가 좀 잘못되긴 했다.
네.
모종 얘기하고, 그 다음 딱 정식 얘기하고, 그 다음 생육 초기 얘기하고, 결국이 얘기하고, 딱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거는 또 구독자분들께서 덥잖아요.
맞아요. 네.
더운데 얼마나 고생합니까?
맞아요.
좀 양해해 주셔서, 어, 그래? 그러면 다음 올라오는 그 모종 키우는 것도 봐야겠다. 이건 한번 더 봐야겠다. 라고 좀 양해 말씀, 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준 남자들 감사합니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